죽었어?
모조리 쓰러지지.
게르.
뛰어서 돌아가는 내 앞을 가로막지 마라. 돌파한다. 부대 위치로 돌파한다.
저희 타라 있어서 건물 존나 빨리 빈다 근데. 티모시 그거 하러 가는데? 걸린 것 같아. 가라. 이거 원딜 돌아가면 손해 존나 크거든요. 그냥 돌아가기만 해도 돼 그냥. 죽었어?
모조리 쓰러지지.
게르.
뛰어서 돌아가는 내 앞을 가로막지 마라. 돌파한다.
봐봐, 이게 원딜이 돌아가야 된다니까? 근데 이 원딜 길란드 새끼들은 존나 돌아가기 싫어해. 레오노르 이렇게 강력한 사람이 버티고 있는데 큰 어거지로 한번 돌아가기 싫어가지고 손해보기 싫어가지고 굳이 어?
내게 잘 맞.
레벨 다 깝치다가 레오한테 이렇게 게임이 터진다니까. 헛, 둘. 너네 탱커 제켈이잖아. 레오한테 지니까 지금 저런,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미안.
지금 티모시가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는데 과연 얼마나 잘못한 걸. 아,
내 불빛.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미안. 내 잘못이야.
정당한 전투.
웃어주지라는데. 아!
내게 잘 맞는.
내가 심판한다. 가라. 나 타라랑 따네트 땄는데 우리 팀은 뭐 한 거야? 이게 제가 진짜 막 남 탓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남 탓을 할 수밖에 없는 게임을 그렇게 설계해놨어. 이거 먹지 떡볶이인데? 내가 봐줄게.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어느새 단지를 맞은 티모스. 모스 살려라. 이 새끼 뭐해? 이 새끼 뭐해? 씨! 빼라고 왜 말을 안 들어?
적절한 지원.
아, 뭐야, 먹은 거야? 어떻게 먹었어? 닉네임 오르차단 겜만함. 겜한 분이 아니었구나. 게임을 정말 하는구나.
뭘로 보답해야 하죠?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샬럿 뒤졌잖아. 4대5잖아. 거기서 왜 깝치는 거야? 아니 빼러 몇 번 말하는 이 새끼 뭐해? 바로 그냥 카베동. 이 새끼 뭐해 개꿀.
내 불찰이다.
샬럿 채팅. 에? 도사태? 피터 이렇게 튀기지 크크 하는데, 아니 티모시 저거 그냥 헤비레인만 싸면 되잖아. 왜 앞으로 가서 원더하루 맞는 거야? 그리고 샬럿 뒤져서 4대5잖아. 우리 천천히 해야 되는데 여기서 딱 개기고 있는데 그걸 보는 레오노르의 심정을 공감을 해주세요. 제가 막 빨팽 찍는 인성 쓰레기가 아니라니까. 팀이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을 하는데 이거 내가 trooper 끌고 진짜 천천히 운영하면 된단 말이야. 상대가 지금 또 4대5일 때 이득을 활용해야 되는데 그걸 안 했어요. 그래서 내가 trooper 끈 거임. 상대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이 새끼 뭐야, 음흉맨.
고마워요, 정말.
Trooper 에바인 것 같은데. Trooper 빼면 한타부터 보자, 한타부터. 역시 trooper는 에바야. 또 너야? 어느새 배달된 제키를. 안 죽어 안 죽어. 나 레벨 높아. 짱구 짱구.
단번에 제압한다.
근티어 한 방인데요?
뭘로 보답?
여기 좋은, 뭐야. 오, 타라부터 노려. 약한 놈부터. 좋았다 좋았다.
고마워요, 정말.
내 앞을 가로막지 마.
바로 그냥 카베동.
내게 뭘로 보답해야
아, 좋았다.
훈련을 잘 받았군.
하죠?
아.
내게 잘 맞는. 내게 잘 맞는.
어느새 목걸이 하나 남은 레오노르. 34인데 방템이 사실상 다 나온 레오노르. 적팀의 입장에서 어지럽거든요. 그냥 플로라 썼지만 회피가 뜨는 레오노르. 다른 이러면 그냥 어질어질 하거든요. 에? 독사태? 어째서 회피가? 하면서. 어? 드실 분? 아, 좋았다 좋았다. 역시 남의 게 맛있지. 론 너도 그걸 알고 있구나. 론좀 론좀. 아, 샬럿 어딜 주댕이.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아, 근데 샬럿이 먹는 거 에반데? 샬럿이 이걸 먹으러 온다라 어지럽거든요. 나 론 주려고 했지 샬럿을 주려던 게 아니야. 그리고 TN 래퍼네요. 머리 위에 이상한 거 하나 달려있어. 아드림. 이게 근딜 감수성이거든요. 근딜 립 먹을 때 잘 봐줘야 돼. 뿅뿅. 아! 옷이야. 솔직히 구도 마음에 들진 않는다.
이쪽. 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갈게.
죽었어? 어?
모두 쓰러지지.
잠깐만, 금일 어떡해?
뛰어서 돌아가도 괜찮겠나?
책임져. 이거 책임져.
정당한 전투였다.
아.
미안, 내 잘못이야.
티모시 지금 사과. 코멘. 내 잘못이야 이러는데 과연 얼마나 미안할까요? 라는 생각이 요새 드네요. 정말 미안한 게 맞는 걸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저게 저 입에 들어가네. 빼셈 이거. 이거 어차피 철거반이. 아, 왜 또 아나트루퍼. 나 몰라. 그냥 대줄래.
미안, 내 잘못이야.
왔어? 뭐 하고 있어!
고마워요.
미안하다. 괜찮겠나? 내 불편함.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내 앞을 가로막지 마라.
에라 모르겠다.
미안, 내 잘못이야.
적절한 지원이지.
바로 그냥 카베돔.
조금만 더 지켜보죠.
수고했어요. 와, 진짜 공격력이랑 피해량 봐봐. 이게 캐리지. 사실상 딜량 2위. 이게 진짜 캐리가 아닌가.
잘 봤나? 이것이 용기사다.
캐르.